안녕하세요. 조양입니다. 어, 인생이 갈수록 잘 풀리지 않는다, 또는 옛날에는 내가 좀 잘 나갔는데 지금은 좀 주춤한다, 그리고 미래가 조금 막연하고 불안하다, 또는 나의 자녀와 가족이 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다, 어떻게 해서 내가 도움을 줘야 될지 모른다, 이런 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면은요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만 십 년간 영어학원을 운영했던 영어학원장이고요. 내 아이만큼은 나와 다른 삶을 살기를 바란다라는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이 블랙스완이라는 책에서 제가 어, 읽고 느꼈던 부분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좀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왜 인생이 어렵다, 그리고 모르겠다, 그리고 어, 뭔가 다 될 것 같은데도 잘 안 풀린다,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이런 일이 누구에게나 닥쳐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가 이거를 왜 깨, 깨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까 많은 고민을 하시잖아요. 사실 정답은 여기 있어요. 이 블랙스완의 이제 저자가 무슨 말을 하냐면, 인간의 사고방식이 매우 경직돼 있대요. 그리고 한 번 만든 이론을 좀처럼 마음을 바꿔 생각하지 못하는 게 우리 인간의 원래 기질이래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뭔가의 하나의 믿음과 생각이 들어오면은 그걸 바꾸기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세상은 내 생각처럼 내 예측처럼 똑 맞아 떨어져서 돌아가지 않고요. 내 주변 사람과 내 가족들, 내 자녀들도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달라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계속해서 사실은 변해가야 되는데 우리한테 한번 세팅값이 들어오면은 이걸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 이제 토끼와 거북이 아시죠? 사람들은 조금 토끼를 더 선호해요. 뭔가 이제 제가 이제 학원 운영할 때도 우리 애가 좀, 어, 빨리 배울 때 부모님들이 좋아하지, 애가 좀 느리, 느리다, 늦대다 하면은 굉장히 그걸 걱정하시거든요. 그리고 회사에 들어가서도 적응 빨리 하고 잘 배우는 사람, 그리고 뭔가 시작했으면 빨리 성과 내기를 우리 모두가 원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토끼를 더 선호해요, 거북이보다. 그런데 이 블랙스완의 저자는 조금 다른 의견을 갖고 있어요. 저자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우리가 우리 안에 이 세팅되는 이론 있죠. 이 자기 이론을 만드는 일에 조금 늦은 사람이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가 있대요. 왜 그러냐면은 한번 세팅값을 바꾸기가 어려운데 그 세팅값을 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더디 걸리면은요, 뭐가 있을까요? 그걸 바꿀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내 자신이 뭔가 빠른 성과를 내지 못하고 또는 내 자녀가 빠른 성과를 내지 못한다고 해서요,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절망적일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세팅값이 딱 굳어지면은 그거를 내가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바꿔야 되냐. 저자가 제안하는 방식은 인생의 많은 옵션을 가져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옵션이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이런 거예요. 음, 지금 내가 뭔가의 어떤 직업을 갖고 있든, 내가 어떤, 어, 환경을, 환경에 있든, 아니면 누구와 관계심을 맺고 있든, 지금보다 더 나은 가치가 있는 대안을 받아들여서 거기서 이익을 취하는 걸 옵션이라고 그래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당연히 더 다, 나은 게 있으면은 당연히 그걸 내가 선택해야지 라고 말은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왜 어려움을 겪냐면 더 나은 가치라는 기준에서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세팅값이 굳어지면은 그걸 바꾸기 어렵다고 하면은 더 나은 가치를 항상 자기 기준으로 생각을 해요. 내가 과거에 해봤을 때, 내 경험에 비춰봤을 때, 또는 내 주변의 사람들의 어, 어떤 경우를 봤을 때 내가 이게 더 좋은 가치다라고 믿으면은요, 사실은 이게 더 좋은 가치가 아닌데도 이걸 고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이 옵션을 인생에 들여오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거는 더 나은 가치를 보는 눈이 없어서 그래요. 그리고 옵션을 우리가 인생에 들여와서 행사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사고를 해야 되는데, 이 저자가 말하는 합리성은 뭐냐면은요, 우리가 시행착오를 거치자, 거, 거치잖아요, 살면서. 그러면 이 시행착오를 거치는 과정에서 이전보다 더 나은 것을 거부하지 않는 게 합리성이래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 더 나은 가치, 그리고 어, 이전보다 더 나은 거를 거부하지 않는 거, 누구나 들어봤을 때 당연한 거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우리가 못한다는 거예요. 자, 정말 우리가 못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건강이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많은 정보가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몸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단탄지라고 하죠. 어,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이런 여러 가지 영양소를 골고루 먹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특히 어, 비타민을 많이 섭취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채소와 야채류를 많이 먹고 가능하면은 이제 하루에 계란 세 개는 먹으면 좋고, 뭐 비타민 C는 약간 그래도 메가로 좀 많이 먹으면 좋고, 여러 가지 이런 어떤 원칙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이게 내 인생에 더 나은 가치라고는 생각을 해요. 내가 지금 맨날 라면 먹고 막, 어, 빵 때려 먹고 이런 것보다는 더 나은 가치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더, 더 나은 가치가 있는데 우리가 이걸 거부하지 않나요? 아니요, 거부해요. 저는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라서 주변 사람들한테 정말 많은 건강 정보를 줬거든요. 근데 그거를 완벽하게 행하고 있는 사람들은 잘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자신과 저희 가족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는 너무나 빨리 내가 예전에 익숙하던 걸로 자꾸 돌아가요. 그래서 이 더 나은 대안과 더 나은 가치가 오더라도요, 우리는 전진을 하는 게 아니라 자꾸 유턴을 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에 이런 옵션을 들여오고 합리적으로 이 옵션을 행사하는 거에 있어서 생각보다 우리는 합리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어렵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어떤 성향이 있냐면 과거의 성공을 굉장히 과대평가하고 과대해석해요.
어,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는 굉장히 과소평가예요. 그러니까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과소평가한다는 표현이 맞겠죠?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이불 장사로 내가 돈을 좀 벌었어. 근데 지금 장사가 안 돼. 그러면 뭔가 내가 파악을 해봐야겠죠. 아, 이불 장사가 왜 안 될까? 내가 이제는 업종을 바꿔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이걸 온라인으로 좀 활성화해야 되는 건가? 여러 가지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과거에 이걸로 돈을 벌었으니까 이걸 내려놓지 못해요. 더 나은 무언가를 찾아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마음을 오픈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미래는 불확실성으로 가득하다고 했죠. 바로 이 블랙스완이 그런 의미예요. 우리는 주로 하얀 백조, white swan을 보고 살았지만 우리 삶에는 블랙스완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한 번 보는 순간 어마어마한 여파가 있다는 거죠. 어, 한 예로는 저는 이제 그 코로나. 네, 저도 이제 학원이라는 자영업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코로나 우리 다 예측했나요? 계획했나요? 아니에요. 불확실했죠. 이런 게 우리 인생에 일어날지 몰랐어요. 자영업자분들 이때 폐업 굉장히 많이 하셨고, 많이 되셨고, 저 또한 학원 운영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시기가 바로 그 코로나 시기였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는 굉장히 과소평가예요. 신경을 많이 안 쓴다는 표현이 맞겠죠? 그리고 과대의, 과거의 성공에 대해서는 굉장히 과대평가라고 그걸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세팅값이 어때요? 한번 우리가 뿌리가 박히면은 이걸 바꾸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아무리 저자가 옵션을 인생에 들여와라, 합리적인 선택을 해라라고 해도 이게 그냥 구호로 끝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답이 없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어, 저는 이제 저희 남편 아이스강이라는 어, 사람이 저의 남편이지만 멘토예요. 그래서 남편한테 굉장히 많은 조언을 얻는데 남편이 항상 우리가 인생을 조금 더 잘 살기 위해서 취해야 되는 전략이라고 하면서 이 블랙스완의 저자가 주, 어, 주장하는 바벨 전략을 쓰라고 그래요. 바벨 아시죠? 우리 덤벨이라고 하죠. 이렇게 양쪽에 추같이 달려있고 가운데 이렇게 바가 있잖아요. 가운데는 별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양축에 그 무거운 게 달려있는데 그만큼 인생을 극단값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한쪽의 극단에는 그럼 어떤 걸 가져야 되냐? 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지금 조금 능력이 없어도 이 능력을 키우는데 힘을 쓰고 이 능력이 결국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라는 걸 내 스스로가 믿어야 돼요. 진심으로. 그리고 한편에는 내가 갖고 있는 생각과 나에게 지금 뿌리내린 어떤 원칙들이 틀릴 수 있다는 거를 우리가 오픈된 마음으로 열어야 돼요. 이게 비슷한 것 같지만 굉장히 다른 거예요. 나에 대한 확신을 갖지만 나의 생각에 대한, 내가 확신으로 갖고 있는 나의 생각에 대해서는 오히려 회의주의적으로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우리 안에 세팅된 그 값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조금 더 유연하게 사고를 하고 조금 더 나은 것들이 있다면 내 인생에 들여오고 뺄 거를 빼야 되는데 더하기 빼기가 안 되고 계속 이것만 움켜쥐고 있는 거겠죠. 어, 이 이런 이제 사람들의 어떤 성향이 이제 이 저자는 확신 편향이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게 저는 이게 암세포보다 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암세포가 한번 발병되면은 굉장히 빨리 퍼져나가죠. 근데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의 생각이 딱 뿌리를 내리면은 그 생각을 내, 그 생각이 내 인생 전체를 지배하기 때문에 그걸 바꾸기가 너무 어려워요. 너무 빨리 파-, 퍼져나가요. 그리고 이게 또 나쁜 게 뭐냐면 전염성이 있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한테 잘못된 원칙을 자꾸자꾸 전해줘요. 저는 그거를 생각을 유전시킨다고 그래요. 특히 부모님들께서 자녀한테. 예를 들어서 과, 어, 과거의 성공을 내가 과대평가한다고 했죠. 의사가 아빠야. 응, 내가 아빠야, 의사야. 그러면 나는 내 인생의 의사로서의 누린 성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성공이 우리 아이에게도 그대로 적용돼서 같은 알고리즘으로 아이의 인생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믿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이가 공부를 하고 싶지 않아도 무조건 의대를 가라고 많이 조, 이제 주장을 하시죠. 그러면 아버지의 확신 편향이 진짜 미래의 아이에게 백 퍼센트 어, 유익할 수 있냐? 그건 아무도 몰라요. 왜냐면은 아버님 세대와 아이의 세대는 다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유연성이 없다 보니까 내가 믿고 있는 거, 내가 성공으로 이뤄낸 것을 그냥 아이에게 아무런 필터링 없이 다 내려준다는 거겠죠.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굳어진 생각을 조금 조금씩 바꾸는 게 필요한데 이걸 바꿔나가기 위해서 혼자 힘으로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많은 책들을 읽고 또 책에서 이제 깨닫고 느낀 것들을 이렇게 유튜브로 찍으면서 이건 저에게도 좋아요. 왜냐하면 제 스스로 다시 한번 더 각인시키는 것도 되고요. 그리고 책을 읽지 못한 분들께 정보를 드림으로써 제가 뭔가 또 남에게 도움을 주는 제 스스로의 어떤, 어, 정체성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정보를 받아들이되 아무 정보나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조금 필터링을 해보세요. 어, 저는 무조건 돈 많이 번 사람들의 어떤 이야기를 따르진 않아요. 왜냐면 그 사람이 돈 번 거랑 내가 그거를 내 인생에 들여와서 알고리즘이 동일하지가 않아요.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몰라요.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서 성공했으면 나도 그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좋겠죠. 그러면 세상에 정말 많은 성공자들이 쓴 책이 있는데 왜 그 책을 읽은 사람들이 그렇게 성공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알고리즘이 달라요. 그래서 무조건 돈을 많이 번 사람의 성공을 따르기보다는 저는 죽지 않는 어떤, 어, 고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어떤 지, 지혜의 영역까지, 어, 좀 섭렵한 사람들의 책을 많이 읽어요. 제가 이제 저희 남편의 추천으로 계속 읽고 있는 안티프레질이라든가 이런 블랙스완, 이 저자 같은 경우는 진짜 어마어마한 분이거든요. 물론 그래서 책이 좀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왕 책을 읽을 거면은 끝점에 있는 사람들의 책을 읽자 이거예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요, 재산이 제가 알기로는 이천억이 넘게, 예, 재산을 가진 분이에요.
어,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었고 지금은 그러니까 굉장한 어마어마한 통찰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일침을 가하면서 지혜를 전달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내가 책을 읽더라도 조금 어, 무조건 돈만 따르면서 하지 말고요. 왜냐면 그건 언제든지 유행을 탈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성공이 나의 성공으로 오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진짜 해야 되는 거는요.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하지 말아야 되는 걸 피하는 것도 인생의 전 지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추천드리는 책은 블랙스완인데 어, 어려우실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돼 있는 그런 것들도 찾아봐도 좋고, 아니면은 좀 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 안티프레질을 더 먼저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블랙스완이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안티프레질을 한번 읽어보시고 내 인생에 조금 더 많이 적용을 해서 어, 무조건 나는 어떻다라는 그런 정의에서 벗어나서 내 인생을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씩 그냥 퍼즐 맞추듯이 그렇게 맞춰 나가면 조금 더 어떤 혼돈과 무지와 자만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